이제 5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지금 이제 살펴보고 있는 내용이 기독교 역사잖아요. 그래서 우리 고대 시대, 중세 시대, 이제 근대 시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늘은 기독교의 그 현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현대 시대 때에는 그 인간의 이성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성이 마치 신과 같이 추앙을 받는 그런 계몽주의가 나타나게 되었고요. 또 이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는 강한 역풍, 되게 힘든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 거죠. 이 강한 역풍, 교회를 힘들게 한 이 바람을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 이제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그런 역사적인 그 위인으로서의 예수님만 부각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존재한 것은 인정하지만 단지 인간으로서의 그 인간 예수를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런 메시아다. 이것을 부정을 하게 되는 거죠. 또한 성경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많은 기적의 그런 가능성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재해석을 해서 성경의 이제 오류를 갖게 되는 거죠. 그 결과 이 기독교 영성에 있어서 이 이성과 또 감정이 분리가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앙은 이제 감정적이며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축소를 시켰던 것이 자유주의 신학이 했던 거죠. 이처럼 자유주의 기독교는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그런 인본주의적인 종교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의 기독교의 흐름을 보면 나중에는 이제 인권운동과 또 페미니즘과 이런 것들과 결합이 된 형태로 지금도 여전히 그 명맥을 이제 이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번에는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 중에서 현대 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 슐라이머 마하라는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기독교의 그 핵심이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의존하는 감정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기독교의 핵심이 뭐예요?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역사적 사건을 토대로 두고 그 위에서 세워지는 게 기독교거든요. 왜냐하면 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감정으로 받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그런 실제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의존적인 감정에 불과하다면 그러한 감정은 인간의 죄와 이런 사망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또 의에 대해서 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라는 것은 이 실존하는 대상이 불확실한 감정이 아니라 진정으로 살아계시고 실제적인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알고 믿고 사랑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처럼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에 대해서 잘못된 관점을 갖고 있었고 잘못된 해석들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들은 이제 성경을 인간의 이성으로 쪼개고 분석을 했던 거죠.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성경에서 인간의 이성과 반대되는 기적들, 또 하나님 말씀의 그런 역사성들을 부인을 하고 이것들을 설화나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 정도로 축소를 하거나 아니면 이것은 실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영적인 의미가 중요하다, 이런 것들로 또 잘못된 해석들을 해왔던 거죠. 하지만 이러한 시도들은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감동으로 완성된 이 완전한 말씀의 권위를 완전히 무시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이 자유주의자들의 성경 해석은 결국에는 그런 작은 인간의 이성이라는 작은 상자 안에 무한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두고 튀어나오는 부분들을 모두 잘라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올바른 믿음을 가진 복음적인 그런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본 것처럼 모든 이 온전한 신앙은 결국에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시작이 되었어요. 따라서 이 교회를 위협하는 그 현대 문화와 잘못된 신학 속에서 이 올바른 믿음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그런 신앙이 필요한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갈 때 이 약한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그 뜻을 이뤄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종교보다는 인간의 이성을 신뢰하고 그 이성에 따라서 판단하고 이성을 굳게 믿고 있어요. 그래서 증명되지 않으면 믿지 않는 거예요. 이성으로 설명되거나 이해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결과 무신론자들도 생기게 되는 거고 또 아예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인간에게 이 이성이라는 것을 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이 인간의 이성 역시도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피조물에 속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피조물인 인간의 이성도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하게 또 완벽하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인간의 이성으로 설명될 수 없고 이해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도문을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인간의 이성 너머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인간이 신이 되고자 바벨탑을 쌓고 있는 미련한 자들을 본받지 말고 말씀의 권위 앞에 겸손함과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진실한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